와, 오늘 날씨 좋다. 와, 근데 상하이가 진짜 중심이긴 중심인가 봐. 사람 진짜 많다. 안녕하세요, ddonayoung입니다. 저는 지금 중국 상하이에 있고요. 오늘은 중국 상하이에 있는 짝퉁시장을 한번 가볼까 합니다. 이제 중국에 유명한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중국의 짝퉁이 퀄리티가 높기로 유명하잖아요. 저도 정품이 많이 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몇 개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직접 가서 퀄리티가 얼마나 좋은지 제 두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볼까 합니다. 谢谢. 네, 저는 지금 상하이 과학기술원역에 도착했고요. 원래는 상하이에도 짝퉁을 파는 곳이 꽤 있었대요. 근데 이제 코로나 때 꽤 없어지고 그나마 남은 것도 중국 정부가 짝퉁 단속을 시작하면서 그나마 남은 곳이 여기 상해 과학기술원 역에 있다고 해가지고 여기로 와봤고요. 근데 제가 블로그로 후기를 몇 개 찾아봤었는데 여기가 아무래도 짝퉁을 파는 곳이라 그런지 상인분들이 촬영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예민하게 보신다고 해가지고 촬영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보겠습니다. 일단 7번 출구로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지하 상가처럼 상가들이 쭉 있고, 근데 아직까지는 짝퉁을 파는 곳이 보이지 않아요. 일단 여기서부터 시작인가 보다. 모자, 스투시, 뉴에라, 카라트 이런 거는 짝퉁을 팔 의미가 있나? 옷 같은 경우에는 파타고니아, 스투시, 이거 아민가 저거? 아미랑 스투시랑 오프화이트랑 톰브라운, 그리고 이제 남자분들이 환장하는 이 축구 옷. 여기 룰루레몬 반대 룰루레몬. 룰루레몬? <laughs> 아니 별걸 다 짭으로 파네? 요가복도 짭으로 팔아. 그리고 여기 생각보다 외국인이 되게 많아. 가방이나 이런 거 파는 데 없나? No, no, no. 가방? 아크네 스튜디오도 짭을 판다. <laughs> 오, 스카프도 있고. 가방도 그냥 밖에 이렇게 밖에 나와 있는 상점 가방은 퀄리티가 이래요. 그렇게 좋진 않아. 이거 퀄리티 좋은 거 원하려면은 시그니처래. 시크릿 룸을 가야 돼. 근데 여기 일단 이렇게 쭉 보니까 여기도 문을 꽤 많이 닫은 것 같은데? 그렇게 활성화돼 있는 것 같진 않다. 아니, hi. <laughs> 가방?
가방?
<laughs> 창고 많아?
창고 말해요. 창고 no, yes.
No? 지금 창고는 이거 찍으면 안 된대.
Louis Vuitton, Gucci, Chanel, no?
Quality good?
You want it really, really, really good.
Really, really, really good.
Chinese.
300, 3,500, 3,500?
음. Price okay?
아, 일단,
Really, really quality good.
일단 내가 보고, 아임 체크.
Check.
어, 체크. 여기? 오.
对，不是背包，帮你扫扫这里，
오.
嗯，
오? Quality 괜찮은데?
这是 leather，good, yeah。
응. 오, 이거 완전 진짜 같은데? 모터 多少钱?
这个
응.
真皮的，这个是很好很好的，对，嗯
4250? 1250? 6,000, 4,000? 80만 원?
嗯，
아이고. 아우. 여기 다 있었네. Quality 괜찮고. 이거 없어도 원래 찍어야지. 디올 같은 경우도 똑같아요. 가죽이. 이것도 똑같아. 완전 완전 quality 거의 99% 똑같아. 다 있어. 여기 액세서리도 있고 가방도 종류별로 다 있고 선글라스도 있고 스카프도 있고 벨트도 있다. 바로 걸렸어, 바로. 근데 저기 대박이에요. 일단 겉에 그냥 이렇게 대놓고 파는 거는 그냥 보세처럼 생긴 제품들이 많은데 사람들 다니면 호객행위를 하거든요. 그 사람을 따라가면은 창고 같은 데 데려가는데 거기가 quality가 좋더라고. 가죽 재질도 나쁘지 않아. 그리고 가격도 물어보니까 처음에 디올 가방 기준으로 85만 원을 불렀는데 계속 안 산다고 안 산다고 하니까 나중에 40만 원까지 내려갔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가격은 부르는 대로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중국어를 몰라서 그런지 중국어 만약에 잘하면은 더 싸게까지 깎을 수 있지 않을까. 오늘의 저녁은 혼자 하이디라오 도전. <laughs> 깜짝이야. 이거랑 이거랑
啊，一个人，好的，
혼자 하이디라오도 또 처음이야.
坐一下，那边坐一下啊，一位，哎。
谢谢. 아, 오케이. 오, 오니까 이렇게 간식거리도 주신다. 아, 谢谢. 좋네, 하이디라오.
아. 아니, 하이디라오 나 처음인데 어떻게 시켜야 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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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谢谢,谢谢. 이거 어떻게 시켜야 되지? 아니, 이런데도 와봤어야 알지. 어떻게 시켜야 돼? 뭐 시켜야 돼? 아, 好吃, 好吃. 아무거나 해줘. <laughs> 好吃. 아, 이렇게 4개 고를 수 있고, 2개 고를 수 있고. 이거 이렇게 2개가 인기 메뉴인 것 같은데? 제가 어떻게 시켜야 될지 몰라서 이거 그냥 토마토탕이랑 백탕이랑 죽순이랑 푸주랑 고기랑 그 배추랑 뭐 이것저것 넣어서 먹고 있거든요. 근데 왜 하이디라오 하이디라오 하는지 알겠다. 서비스가 일단 너무 좋고 맛있네. 토마토탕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어요. 귀여워. <laughs> 혼자 밥 먹는데 심심하지 말라고 인형도 이렇게 놔주셔요. 접시랑 젓가락까지도 넣어줬어. 디테일 쩔어. 여기 하이디라오 좋네. 재밌고 맛있네. 근데 약간 여기서 일하려면은 아이는 일은 못하겠다. 기빨릴 것 같아. 밥 다 먹었더니 선물도 주셨어, 선물. 귀여워. 무슨 피규어 같은 거랑 그리고 아까 기다리면서 먹은 과자 3개. 3개 여기 하이디라오 쇼핑백에 담아주셨어요. 와, 배 터질 것 같아. 진짜 많이 먹었어. 총 218원 나왔거든요? 218원이면은 4만원? 4만원 조금 넘는 가격인데 이제 혼자 먹기엔 비싼 감이 없지 않은데 여기 서비스가 너무 좋아. 그럼 이제 저녁도 배 터지게 먹었겠다? 상하이의 마지막 코스.